인간이 실제로 좀비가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참고로 초대 손님 한 분을 여기서 조선 좀비의 어머니, 좀비의 어머니, 좀비의 발명가, 예,
어, 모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김은희 작가님을 제가 모셔보도록.
아이고. 아.
한국의 아가사 크리스티, 예, 김은희 작가님이십니다. 예, 아, 아, 예.
아, 의자를 어떻게
원래는 타고난 그 출중한 미모의 소유자신데, 예, 어저께 또 밤을 새서 글을 쓰시느라고, 예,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인간은 실제로 좀비가 될 수 있나요?
예, 아.
또 좀비 권위자시고, 예, 그러셔가지고 예.
아유, 아니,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겁니다.
개인적으로 예.
아 근데 지금 좀비의 전문가 앞에서 저보고 말을 하라고요? <laughs> 너무 부담되는데. 그 좀비라는 게 실제로 존재하진 않다 보니 이 정의가 상당히 애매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그쵸?
예.
킹덤에 나오는 좀비 또 다르고 지금 우리 많이 영화로 봤던 좀비들 또 다르고
예. 그렇죠.
해외 좀비랑 우리나라 좀비 다르다면서요.
이십, 이십팔 일 후 이런 거.
달라요.
네, 달라요.
다 다르고, 왜냐하면 이것이 실제 사실 과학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규정하냐에 따라 다 달라지는 것 같거든요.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좀비가 생명체일까? 생명체인가요?
아, 저는 사실은 그 킹덤 좀비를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좀 기생충을 되게 좀 좋아했었거든요.
네.
아, 기생충.
근데 그런 기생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뭐 따개비라든지 좀 그런 뇌에 들어가서 원래는 얘가 생태학적으로 봤을 땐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데, 그치, 그치.
그러니까 조종하는 거네, 인간을.
연가시, 연가시처럼.
예, 예.
예.
그렇다면은 그 죽지 않은 상태에서 기생충이 조절하고 하는 건 실제 있는 상황이고 그거는 가능한데,
음.
생명체.
만약 좀비가 한번 죽었다 살아나는 거라면 일단 현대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데 비가역 반응이라서 그러니까
음. 네.
다시 살아나는 건 죽은 것이 아니죠.
그렇죠. 사실 죽지 않았던 거죠.
아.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좀비건 뭐건 간에 어쨌든 움직이는 동물이니까 일단 얘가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네.
일단 물리학자는 무조건 에너지를 찾아요. 에너지, 즉 그 원동력이 되는 무언가 있지 않으면 움직일 수조차 없으니까 지구상의 동물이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이티피를 생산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거 하나예요. 단 하나의 방식이에요. 그러려면 산소가 필요하고 호흡을 해야 되고 다음에 <laughs> 필요한 당분이나 영양분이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체계들이 다 작동돼야 되고, 뇌에서 몸을 조종하기 위해서는 신경계가 다 완벽하게 연결 다 되고 작동돼야 되고, 거기에 또 에너지가 다 보급돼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 좀비는 그 참 힘들어요.
네.
이게
은희야, 귀담아 듣지 말자.
아, 이걸 <laughs> 이걸 알아듣긴 있었던 거야?
<laughs> 너 쓸 수가 없다, 야. 음, 음, 음.
<laughs>
네.
결론은 뭐냐면 실제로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죽었던 존재가 그런 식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사실 살아있는 상태가 된 거나 다름이 없고, 그러면 얘도 그 청산가리 먹으면 죽어요.
음.
아, 아, 그렇지.
청산가리는 미토콘드리아의 작동을 방해해서 에이티피 만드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그러면 좀비가 청산가리 먹으면 죽는다고?
독성이 있는 걸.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죠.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를 자꾸 이제 과학으로 가져가면 힘들어져요.
너무 이상하죠. 음, 네.
픽션은 픽션인 거니까요.
근데 왜 사실 좀비를 주제로 드라마를 하시게 된 건지.
그 저는 사실 긴장감 있는 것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긴 봤는데 보다 보니까 약간 슬픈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예, 그러니까 이게 시욕밖에 남지 않았는데
좀비가. 예.
음.
굶주림 하나로 막 어딘가에 대해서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뛰어가고 뭐 다리가 부러져도 뛰어가는 그게 얼마나 배가 고프면 저럴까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가장 배고픈 시대에 그냥 식욕만 남은 어떤 그런 게
음.
불쌍한 민중 막 그런 거였어요.
예, 좀
예, 예.
음, 아.
그런 걸로 컨셉을 잡고.
인간이 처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인 것 같아요. 괴물 중에서도 이런 괴물은 정말 감당하기 힘든 괴물이 아닐까. 그런데 워킹데드라고 이제 미국 드라마 시리즈 굉장히
예.
네.
시즌 십일까지인가 나온 것 같은데.
많은 예, 다 봤는데 그렇게 다, 예, 다 봤어요.
어, 다 보셨어요?
그렇게 좀비 드라마가 아니거든요.
음.
음.
그것은 좀비를 빙자한 사회과학 실험 드라마예요.
음.
음.
사회과학 실험 드라마. 그러니까 거기서는 킹덤의 좀비와는 달리 좀비들이 천천히 움직이기
음. 예.
맞아요.
때문에 통제 가능해요.
예.
그래서 좀비들이 세상을 뒤덮고 있지만 사람들이 여기저기 모여서 사회를 만들어요.
음.
독재 사회도 생기고 병적인 사이코패스들만 모인 집단도 있고 인간을 잡아먹는 인간도 생기고, 그 드라마의 목적은 이렇게 인간들이 모여서 어떤 사회를 구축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러네.
음.
그걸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문명이 사라졌을 때, 지금과 같은 안전장치들이 사라지고 국가가 사라졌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은 다른 인간이에요.
예.
역시 인간이구나.
그래서 이를 인간을 만났을 때 상대를 믿지 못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보여줘요.
음.
그, 그래서 좀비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음.
좀비는 사회를 망가뜨리고 복구를 금방 못 시키게 하는 장치로 쓰여요.
음, 네.
하지만 또 킹덤은 좀비들의 속도가 빠르다 보니 절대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예, 맞아요. <laughs>
여기서는 무조건 좀비하고의 싸움밖에 없어요.
한국은 뭐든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좀비가 뛴다. 엄청 빠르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서로 모여서 사회를 이루고 이럴 여유가 없고 <laughs> 나타나면 끝장이야.
예.
그러니까 모든 사회의 문제가 좀비를 척결하는 데 집중돼 있고, 하지만 그 문제를 앞두고서 인간들이 분열되는 모습들을 그리고 있잖아요.
<laughs> 예예.
그래서 이 좀비의 어떤 이 과학적인 상황이 드라마의 큰 틀을 결정하는 거 정말 재밌다고 저는 생각했었어요.
예예.
만약에 진짜 전 지구가 우리 영화에서 보듯이 막 좀비로 막 덮여서 진짜 아주 극소수의 나와 내 친구들 몇 명만 남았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빨리 물릴 거예요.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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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지 않을까요?
그쵸?
예.
전체가 좀비가 되더라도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 뭔가 구하려는 노력을 하라는 게 언제나 메시지잖아요.
그렇죠. 항상.
아, 그래서 이런 캐릭터는 주인공이 안 되죠.
어 이거 방금 김영하 작가님인 줄 알았어요. 어, 방금 김영하 작가님이었어요.
아,
이런 거는 그 소설로는 못 쓰죠. 약간 이렇게 <laughs> 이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저도 시청자로서 하나 질문을 드려도 되나요? 예.
네.
음, 혹시 진짜 귀신이 있다고 생각은 하시는지?
음.
자, 다시 <laughs>
귀신이란 무엇인가?
귀신이란 무엇인가?
<laughs> 귀신이, 아,
귀신을 정의해야 돼.
귀신이란
귀신을.
무엇을
무엇인가?
예, 정의해
귀신이라고 하는 거야.
음,
주시면 답을 할 수 있어요.
김은희 작가님은 귀신을 어떻게 정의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예.
네, 어떻게 정의하실지.
그러니까 이미 죽은 사람의 영이 어떠한 형태로건 나타나서 물리력을 행사를 할 수 있다? 좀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죽은 뒤에 영적 세계가 있는가를 처음에 증명을 해야 돼요.
그쵸, 그쵸. 예.
그 영적 세계가 생전의 아이덴티티를 또 갖고 있느냐의 문제고,
예.
음.
물리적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몇 가지 단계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네.
제가 그렇게 어려운 질문을.
아니,
<laughs>
이게 저희 지도 교수님이 그 귀신 얘기 좋아하시는데
네.
아, 예.
만약에 내가 귀신을 만난다면 붙잡고 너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원리를 알려달라. <laughs>
너도
음.
그래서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로 움직이니? <laughs>
그 귀신 잘못 걸렸네.
네, 이- 그래서 너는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느냐 이거 물어봐서 네이처에 논문을 쓰겠다. <laughs> 그래서 귀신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저희 지도 교수님.
예.
근데 그 영화 고스트라고 패트릭 스웨이지 나온
네.
예, 예, 예.
영화 기억하시죠?
네.
거기서 이제 그 영혼이 귀신처럼 나타나게 되는데 그때 그거 보고 이제 온갖 논쟁들이 있었어요. 저희 이제 과학자들끼리, 이제 친구들끼리.
아, 논쟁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 귀신은 벽을 막 통과하잖아요. 벽을 싹 통과하고 막 그 지나가는 지하철을 뛰어들고, 근데 발바닥이 발바닥은 왜 땅으로 안 떨어지지?
음, 네.
그러니까 질량이 있으면 아래로 떨어지거나 중력을 느껴야
음.
그러네.
되는데 좌우로는 움직이는데 왜 상하로는 못 움직이지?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오, 그, 어, 그렇구나. 그건 진짜.
되게 과학적인.
그 모순 없이 뭔가를 짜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없어요.
음.
귀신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모순을 이겨내지 못해서 존재하지 못하게 될 확률이 커지죠.
아.
그 결론은 우리가 진짜 귀신이라는 존재를 만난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형태의 어떤 걸 그려낼 수 있어야 되는데 진짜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만나고 있는 걸 변형시키는 방법밖에 몰라요, 우리가.
음.
아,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이건 사람의 형태일 것 같고 벽은 통과되면 금방 걸어다니는 형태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의 경험을 좀, 좀 뒤트는 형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